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큰 죄가 뭘까요? What is the sin the Bible of? 도둑질, 싸우는 거? Stealing, 거짓말, 다른 사람들을 때리는 것일까요? Lying or 아닙니다. 그것은 교만입니다. No, the sin is 교만은 자기 중심에 있는 것입니다. In the center of arrogance is one self. 자기가 옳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It's believing that your standards and your thoughts are correct. 하나님의 말씀도 자기 마음에 맞지 않으면 따르지 않을 때 그것은 교만이 되는 것입니다. Arrogance is believing and following God's words only when it fits your thoughts. 참 믿음의 길은 무엇일까요? What is the path to having true faith? 그것은 교만을 버리는 겁니다. It's letting go of that arrogance. 교만을 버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기 자신이 교만하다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It is accepting that you are arrogance. 내 마음에 교만이 있다는 걸 아는 겁니다. It's knowing that there is arrogance in your heart. 도망갔던 사람들 중에 가장 유명한 사람이 오늘 나오는 요나입니다. From all the people that have run away, the most famous is Jonah from today's message. 요나가 활동하던 시대는 나라가 잘 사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In the time of Jonah, the country was very well off. 그러나 영적으로는 굉장히 어, 타락한 시대였죠. However, they were spiritually very evil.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God to Jonah today. 너는 일어나 저큰 성을 니누에로 가서 그것을 향해 외치라. 니누에는 이스라엘과 원수 관계의 나라인 그 나라의 수도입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요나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는 이 명령이 너무나 싫었습니다. But Jonah didn't like this command. 예를 들어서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만 생각하면 자꾸 미운 마음이 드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사람을 찾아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나 하기 싫은 일입니다. 그래서 그날 다른 일이 있는 것처럼 안 가고 시카고로 놀러 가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고 늦게 돌아온 겁니다. So you act as if there's something else you need to get done. Let's say for example, you go to Chicago instead. You spend the whole day there and return late at night. 예, 그런 겁니다. <laughs> yes, it's like that. 속으로 그리고 생각합니다. Then you think to yourself. 난 오늘 바빠서 그렇게 갈 시간이 없었어. I was very busy today and didn't have time to visit that person. 오늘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습니다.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정반대인 다시스로 지금 가는 배를 타고 있습니다. 가는 그는 to 멀리 멀리 도망가는 겁니다. 배를 타고 그 배의 가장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서 깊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He went deep down into the boat to fall asleep. 다 잊자. 나 마음은 불안했지만 그는 지금 다 잊으려고 합니다. Let's forget everything. His heart was unsettled, but he tried to forget. 모든 거를 잊고 그저 숨고 싶은 것입니다. He wanted to forget everything and just hide. 왜? 이렇게 멀리 도망가는 요나, 요나입니까? So 그러나 하나님께서 도망가는 요나를 끝까지 따라오십니다. 요나가 아무리 도망가지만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갈 수는 없습니다. No run, 왜 요나가 도망갈까요? Why is Jonah running away? 그 마음속에 숨겨진 불순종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It was because of the disobedience hidden in his heart. 마음속에 고집이 있습니다. He was so stubborn. 우리에게도 다 있는 이 고집이 얼마나 강한지 얼마나 강한지 아무리 말을 해도 이 고집이 꺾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We too have this stubbornness. 여러분 내 안에 고집이 꽉차 있으면 아무것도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다른 것은 다 된대 이거는, 이거는 안됩니다 이것이 교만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습니다. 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이런 고집이 있으면 우리는 주님을 온전히 따를 수 없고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왜 도망갈까요? 왜 도망갈까요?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We think we can avoid the sight of God. 그는 배 밑창의 깊은 곳에 내려가서 지금 깊이 잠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피할 수 있을 거야. He thought, I can avoid God. 하나님 나안 보고 계실 거야. God's not at me. 그러나 모든 게 틀렸습니다. But he was all wrong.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 피할 수 없습니다. We cannot avoid God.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This is because God's always seeing us and He knows everything of us. 왜 하나님을 피하려고 할까요? Why are we trying to avoid God? 그 마음 속에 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It's because there is sin in the heart. 죄가 있으면 자꾸만 숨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When there is sin, we try to hide. 아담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을 때도 자꾸만 숨으려고 했습니다. 아담아, to 내가 어디 있느냐? Adam, where are you? 그때 대다, 아담이 내가 두려워서 숨었나이다. And he answered, I hid 내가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은 범죄한 모든 인간에게 질문하는 하나님의 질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 마음에 물으십니다. God our 우리 영혼에 물으시는 것입니다. He our 내가 지금 어디 있느냐? Where are you right now? 왜 나로부터 숨으려고 하느냐? Why are you trying to hide from me? 우리는 절대 하나님으로부터 숨을 수가 없습니다. We can't hide from God. 우리 마음에 단단한 껍질이 있습니다. We have a hard shell around our hearts. 교만의 껍질입니다. A shell of pride. 불순종의 껍질입니다. A shell of disobedience. 거집스러운 딱딱한 껍질이 우리 마음 속에 있습니다. And a hard shell of stubbornness. 하나님이 이 단단한 껍질을 깨뜨리기를 원하십니다. That's why God wants to break us. 왜냐하면 그것이 깨지지 않으면 우리 안에 있는 감춰진 모습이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Our true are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을 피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The Bible tells us not to avoid God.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It tells us to come close to him. 너희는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말씀하십니다. It tells us to seek the Lord while he may be found. 그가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To call on him while he is near. 하나님은 우리를 고생시키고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God's not looking to make life difficult and hard for us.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알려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He calls us because he loves us. He's looking to give what's best for us. 하나님은 오늘 큰 폭랑으로 요나를 찾아오셨습니다. God comes to Jonah today with a violent storm. 배를 흔들어서 이 잠든 요나를 하나님이 깨우시고 있습니다. God is shaking the boat to wake Jonah who's asleep. 도망가지 마라 Don't run away. 하나님의 자녀는 내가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God's need to know who they really are. 오늘 이것이 오늘의 키 포인트입니다 그것을 잊어버리는 것은 잠을 자는 것과 똑같습니다 that is like being 어떤 사람인 것 어떤 사람은 자꾸 내가 믿는 것을 숨기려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Some try to hide their faith. 내가, 믿는 것을, 내가 믿는 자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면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과 아무런 차이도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행동하게 되는 것이죠. We act just like else of this world. 세상 사람같이 걱정하고 We worry like the people of this world. 세상 사람들 같이 욕심을 가지고 살고, we have greed like the of this world. 어떤 세상 속에서 아무런 영향력도 없이 그저 똑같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오늘 이 요나에게 묻습니다. People ask, today, 8절 말씀에 너는 어디서 왔느냐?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Where are you from? What's your nationality? 지금까지 숨겼지만 이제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We've been hiding till now, but now it's the time to explain who we are. 그때 요나가 대답합니다. At that Jonah answers. 이 요나의 대답을 여러분 가슴속에 깊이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And I hope that we can embed his answer deep inside our hearts. 나는 믿는 자입니다. I am a believer. 나는 하나님을 믿는 자입니다. I am a believer of God. 세상은 world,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숨기라고 말합니다. The world tells us to hide the truth that we are children of God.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라, 모르게 하라고 말, 말합니다. It tells us to hide who we are. 그게 세상에서 살아가는 데더 유리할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잊어버리고 이 세상에 살아간다고 한다면 God, 우리는 이리저리 끌려다니고 방황하는 방어, 인생밖에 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We'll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We'll 요나처럼 큰 풍랑을 만나서야 그제서 깨닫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Like 내가 누구인지를 항상 기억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I believe the Lord, the God of heaven, who made the sea and the land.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 우리에게 자신감을 주는 줄 믿습니다. Proclaiming this gives us confidence. 믿음은 도망가는 게 아니라 당당하게 맞서는 겁니다. Faith is not running away but facing the world with confidence. 사람으로부터 맞서십시오. Face the people. 인생의 파도로부터 맞서십시오. Face the violent storm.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도 맞서십시오. 내가 믿음의 사람인 것을 당당하게 고백하는 사람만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떤 배를 타고 가고 있습니까? What boat are you 여러분은 니느웨로 가고 있는 배를 타고 있습니까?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있습니까? 내 생각으로 잘 가고 있다고 하나님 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닌 다른 길을 가고 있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나의 인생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Find the will of God in your life. Sometimes God's will and your will will be different. In those times, remember this. When your will is different than God's will, let go of your thoughts, your wills, and follow God's will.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면서 아직도 하고 있지 않는 것이 여러분에게 어떤 것입니까? What is it that you're still avoiding, even though you know it's God's will? 요나처럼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아직까지도 미루고 있는 그 일이 무엇입니까? What is it that you're pushing away and making excuses on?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through today's message, let us be able to hear God's message and obey it. 요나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Jonah's story is not someone else's story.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인 줄 믿습니다. It is the story of you and I who live today. 오늘 이 은혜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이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경험하는 초아 여러분이 다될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내 안에 있는 죄와 불순종과 고집의 여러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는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을 따르, 따르는 그 모습으로 주님 앞에 불순종하였습니다. 오늘 이 모든 모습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 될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를 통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아멘.